여러분, 민주당에서 벌어진 이번 합당 무산 사태를 단순한 해프닝으로 보신다면 지금 가장 중요한 장면을 놓치고 계신 겁니다. 19일 만에 접힌 합당 카드, 긴급 최고위에서의 사과, 그리고 곧바로 이어진 선거 연대라는 새로운 화두. 겉으로는 전략 수정처럼 보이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정청래 대표와 이재명 대통령을 축으로 한 권력의 긴장선이 서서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노선 갈등이 아니라 민주당의 향후 주도권이 어디로 향하느냐를 가르는 시험대입니다. 정청래 대표는 지난달 22일 지방선거 전 합당이라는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원내 지도부와 충분한 교감 없이 발표된 제안이었습니다. 정치에서 속도는 힘이 될 때도 있지만 준비되지 않은 속도는 마찰을 부릅니다. 의원총회에서는 절차와 원칙을 무시했다는 비판이 터져나왔고 지도부의 사과 요구가 쏟아졌습니다. 초선 의원들 사이에서는 당원 투표로 모든 것을 밀어붙이려는 방식에 대한 피로감이 누적돼 있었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결국 정 대표는 지방선거 전 합당 논의를 중단한다고 발표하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면 이야기는 절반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합당을 둘러싼 논란은 곧바로 당내 권력 구조의 문제로 번졌습니다. 민주당의 현재 당원 구성은 과거와 다릅니다. 상당수가 이재명을 보고 입당한 당원들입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의 정치적 연대의식이나 조국 사태에 대한 감정적 결속과는 결이 다릅니다. 이동형 씨가 언급했듯 이들은 문재인과 조국에 대한 정치적 부채가 없는 세대입니다. 정청래 대표가 장외 영향력, 즉 김어준과 유시민 등 여권 스피커들의 지지에 기대어 판을 밀어붙였다는 해석이 나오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 당의 무게중심은 이미 대통령 중심으로 이동해 있었습니다. 여기에 특검 후보 추천 논란이 겹쳤습니다. 친청계로 분류되는 이성윤 최고위원이 추천한 전준철 변호사를 둘러싸고 당내 불만이 확산됐습니다. 인사검증 책임을 어디에 둘 것인가를 두고 지도부와 청와대 민정라인 사이에 미묘한 긴장이 노출됐습니다. 김어준 씨는 검증 책임을 청와대로 돌렸지만 당내에서는 왜 이런 후보가 추천됐는지에 대한 근본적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인사 실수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권력의 경계선이 어디까지인가를 둘러싼 탐색전이기 때문입니다. 정청래 대표는 합당을 접은 직후 선거 연대를 꺼냈습니다. 통합추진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 지방선거 후 통합을 추진하겠다는 구상입니다. 표면적으로는 봉합과 화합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나 당내 기류는 조심스럽습니다. 지도부 핵심 관계자들은 선거 연대가 쉽지 않다고 선을 긋고 있습니다. 과거 부산 금정구청장 보궐선거에서 단일화가 드라마를 만들지 못했던 기억이 여전히 생생합니다. 선거 연대가 곧 승리로 이어진다는 보장은 없다는 현실적 계산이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정청래와 이재명의 이해관계는 완전히 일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에게 지방선거는 국정 동력을 안정시키는 시험대입니다. 불필요한 내부 갈등은 최소화해야 합니다. 반면 정청래 대표는 당대표로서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공고히 해야 합니다. 차기 당권 구도, 나아가 대선 이후 권력 재편까지 염두에 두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합당 추진은 외연 확장이라는 명분과 동시에 대표의 결단력을 보여주는 카드였습니다. 그러나 실패는 오히려 리더십의 균열을 드러냈습니다. 여권 지지 유튜버들의 분열은 이 균열을 더욱 선명하게 보여줍니다. 김어준 씨를 향한 책임론, 보이지 않는 손이라는 의혹, 엠바고 파기 논란까지 이어졌습니다. 기자 출신 유튜버들까지 가세해 플레이어가 되려면 공개적으로 정치적 책임을 지라는 비판을 내놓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 간 설전이 아니라 누가 민주당 지지층의 방향을 설정하느냐를 둘러싼 영향력 경쟁입니다. 과거에는 특정 스피커의 한마디가 지지층의 흐름을 좌우했다면 지금은 그렇지 않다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정청래 대표의 리더십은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19일간 당을 찬반으로 쪼개놓은 책임을 완전히 털어내기는 쉽지 않습니다. 재선 의원들 사이에서도 거친 운영 방식에 대한 불만이 공개적으로 언급됐습니다. 리더십이 흔들리면 자연스럽게 권력의 중심은 이동합니다. 현재 그 중심은 대통령과 청와대에 더 가깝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그러나 정치에서 균열은 항상 위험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때로는 새로운 질서의 출발점이 됩니다. 정청래 대표가 철저히 봉합에 나선다면 대통령 중심 체제는 더욱 공고해질 것입니다. 반대로 차별화와 독자성을 강화한다면 갈등은 다시 수면 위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일부 강성 지지층에서는 정청래가 자신의 연임을 위해서라면 이재명과도 충돌할 수 있다는 과장된 전망까지 나옵니다. 실제로 그런 극단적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은 낮지만 중요한 것은 그만큼 불신의 씨앗이 자라고 있다는 점입니다. 호남 변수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혁신당이 호남에서 후보를 낼 의지를 드러내면서 민주당의 텃밭이 시험대에 오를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만약 표가 갈라지고 결과가 기대에 못 미친다면 책임 공방은 불가피합니다. 그 화살이 어디로 향하느냐에 따라 당내 권력 지형은 다시 요동칠 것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겉으로는 원팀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에서 원팀은 선언만으로 유지되지 않습니다. 이해관계가 충돌할 때 얼마나 유연하게 조율하느냐가 관건입니다. 정청래 대표 역시 자신의 정치적 생존과 역할을 증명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번 합당 무산은 그 첫 시험이었습니다. 결국 이번 사태는 민주당 내부 권력의 재배치 과정입니다. 합당이라는 표면적 이슈는 사라졌지만 그 과정에서 드러난 갈등의 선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지방선거는 단순한 지역 권력 다툼이 아니라 민주당 내부 권력 구조를 재확인하는 무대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지금 민주당은 겉으로는 화해의 언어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나 정치의 본질은 힘의 균형입니다. 정청래가 다시 주도권을 회복할지, 이재명 중심 체제가 더욱 공고해질지, 아니면 제3의 세력이 틈을 파고들지 그 답은 아직 열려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이번 합당 무산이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점입니다. 민주당 내부의 권력 시계는 지금도 빠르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초침은 정청래와 이재명 사이를 향해 또박또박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